이래 라고 말하고 있는 리리스 이은지.
<laughs>
스웨드에서 뽑아서 융합 못하게.
아, 베너티나 스드는 모르겠고 저놈의 공격력 반 깎는 카드 저거. 아, 성공. 뭐냐, 디아블로스가 혼자 알아서 하거든요. 그리고 내 손패 왜 이러냐?
납득이 안 가잖아, 납득이.
내 손패가 왜 이런지 알려주실 분을 구합니다.
어?
얼라이브다.
와, 저거 패 레전드.
증식의지.
둥지를 2번 살리라는 건가? 완벽한 후공패.
근데 성공.
이제 랭뷰는 적당히 해야겠음.
<laughs> 근데 성공. 문제점 성공이라는 거. 아하. 오. 아. Mask Change. Search? Search.
쿨하게 지옥. 이 색만 보여요.
<laughs> 근데 히어로가 왜 저기서 멈추냐?
요즘 같은 때 히어로.
그냥 세트카드에 쫄았나? 히어로가 멈출 이유는 그것뿐이겠지. 세트카드에 쫄았습니다. 드로우. 오, 마리스다. 아, 증지. 생각, 아니, 끝낼 기세로 덤벼야지. <laughs> 히어로면은 끝낼 기세로 덤벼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젠 아니야.
디스토피아. 마리스 일반 소환하고요. 고민합시다. 저건 마스크 체인지일 거고. 묘지, 상대 묘지 몬스터가 없어. 이걸 못 써요. 전용소. 있었으면 쓸 건데.
일단 둥지 살려야 함 키키으.
일단 좀 이따가 증지 살려야 되고요. 쓸 거면 증지 살려야 돼. 안 쓸 거면은 상대방 거 보고 결정하는 게 맞는데 지금 당장은 마스크 체인지? 빨리 해봐. 차라리 마스크 체인지 좀 써봐.
룰루랄라 무사통과.
하리스 버리고 특수소환 효과 뭐 하라고 일단 하라고 합시다.
4개나 깔려있음 무섭지.
Increase 효과로 소환되고요. 일단 많아야 두 장 막을 수 있는데, 많아야 두 장 막을 수 있다. 세 장. 블루리 아저씨 효과가 어떻게 되시죠? 잠깐, 몬스터 효과 무효되는 거 상관없고요.
오, 이거 초융합각 보인다.
그러면 얘가 봅시다. 일단 천룡소록
감사합니다.
디아볼리까지 지정해주고요.
살아있는 스틸드레인이랑 입거 NTR.
오케이, 체인 없고요. 진행합니다. 소환하고 너랑 너 꺼져.
신보다 더 신같은 히어로.
미스트는 쓰라고 하고, 저게 공격력 저거였지 아마. 마리스 효과 발동해서
감사합니다.
릴리스하고
릴리스라서 하나도 안 무서움 키키으 다플로우사도.
못 막는데 키키키윽.
그러니까요.
잔인한 사람.
<laughs> 그러니까요. 설령소로 깔아주고
키키키키키윽.
토큰 두 마리 주겠네요. 토큰 두 마리 주고 end phase 일단 하나는 씁시다. 하나는 지금 까놓을게요. 마리스 복귀. 증지를 이제야 던지는데 한 장 들어온대. 아, 한 장 들어오야. 한 장.
펑크 용사 상검 데스피아 피닉스가이가 온다. 소융합 갈리시죠? 아폴로우사 하나 섰다고 뭔 소용이래 라고 말하고 있는 리리스 이음지읒.
<laughs>
스웨드에서 뽑아서 융합 못하게.
얘 이렇게 릴리스 많이 했. 아! 재물 소환했지? <laughs> 상대방 재물 소환했지? 깜빡했다. 드로우. 오! 이게 여기서 뜨네? 나와라. 릴리스하고. 너 나오고 바로 죽을래? 그죠?
만나서 반가워요. 난 마카오. 난 조마.
자, 일단 전투 못합니다. 잘가. <laughs>